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generative fill 두 번째 응용 사례를 한번 배워볼게요. 일단 여기 있는 이미지 굉장히 감쪽 같지만 실제로는 원본 이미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laughs> 한번 같이 빠르게 배워볼게요. 우선 이 바닥에 물을 선택을 하려면 이렇게 선택 영역을 정확하게 잡아줘야 되는데요. 이 왼쪽에 lasso tool에서 polygonal lasso tool을 클릭을 해줍니다. 이렇게 좀 각진 영역을 선택해 주는데요. 너무 변태같이 디테일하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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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좀 크게 크게 해줄게요. 어차피 인공지능이 알아서 판단해 주기 때문에 너무 디테일하게 할 필요도 없고요. 대략 영역만 잡아준다 이런 느낌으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택을 해서 과감하게 크게 크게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선을 이어주면 선택 영역이 이렇게 활성화가 됐죠. 이때 generative fill을 선택해 주는데요. 이때 명령어를 reflection pool이라든지 뭐 이렇게 영어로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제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다 보니까 그냥 반사되는 물이라고 한글로 써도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generate 버튼을 클릭을 해줄게요. 네, 벌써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물의 경계가 약간 애매하긴 한데 이런 부분들을 반사되는 거, 여기 있는 반사, 여기에 있는 것도 이렇게 반사되면서 마치 비친 것처럼 잘 표현이 되고 있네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3개씩 제공을 하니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진짜 물 같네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세 가지 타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부분들, 이런 경계들, 이런 것도 아무리 디테일하게 해도 인공지능이 이렇게 약간씩 변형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너무 디테일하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 이런 예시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똑같은 거지만 약간 은은한 물이 이렇게 고인 것처럼 표현도 되고 있습니다. 결과물은 거의 비슷하죠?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만 더 해볼까요? 제가 지금 갑작스럽게 해보는 거라서 잘 될진 모르겠지만 선택 영역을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그리고 그냥 서 있는 사람이라고 이름을 정해보고 만들어 볼게요. 어떤가요? 여기 지금 사람이 들어갔는데 물론 좀 짜치긴 한데 옷 입은 색깔이나 이 형상, 이 뭉개진 얼굴, 이게 얼굴인지는 당연히 판단만 하는 거지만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점은 여기에 맞게 딱 서 있다는 거. 이 땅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서 있고 이 반사되는 것까지 같이 챙겨줬다는 것에 저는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스처를 한 사람도 그려져 있네요. 이건 거의 무슨 버거형이 나온 것 같은데 1번으로 해보고 싶지만 사실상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삭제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다 보면 나름 재밌기도 하고 웃긴 상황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그럼 다음에는 좀 더 다른 케이스로 generative fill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